계정 사지 마셔요. 네. 계정 거래는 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그 계정 거래하면 뭡니까? 본인이 키워야지. 안 그래요? 네. 네, 그거는 저는 반대하는 편입니다. 네, 그리고 하지 말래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네, 시민님과 금미님. 푸르어둠이, 풀멍멍이, <laughs> 멍멍이, 전기멍멍이, 빠른 멍멍이, 발페보로 멍멍이 왕, 루너스까지. 봄바람 휘날리면, 아, 죄송해요. <clears throat> 아, 장비. 예, 저도 차근차근 맞추고 있습니다. 지금 다 빼놨어요. 귀찮아가지고. 친추 보냈죠? 보냈구나. 자, 저 마도도. 이게 닉네임이야? 아닌데? 아니야. 자, 보겠습니다. 드빌툰 이게 싫어요. 이거 delay 왜 있는 거야 도대체? 친추가 돼 있는 분인가요? 내가 이거 까먹었어. 아, 이거 드빌 1랑 드빌2랑 너무 헷갈려. 여기서 치운 코드 넣어줘 그냥. 그 쿨 타임 없어지고 그래. 쿨 타임 제일 싫어. 아, 안 뜨는데? 아, 그분도 갔습니다. 아, 그분도 갔어요. 아, 쿠베라는 감사드립니다. 네, 자유입니다. 네, 그 썬더야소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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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 아이고, 안 돼. 죄송합니다. 네, 오늘도 한 분이 가셨네요. 이게 <laughs> 검색이 안 돼. 아, 드빌2. 자, 하이브로, 님, 빨리 해주세요. 네, 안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차근차근 하고 있습니다. 자, 다크플레이님 보겠습니다. 마도도, 포세이돈, 리겔, 레지아나, 왼손의 배경 좀, 그 다크나이트래. <laughs> 네, 이게 드빌 2에서는 다크나이트 별로 안 좋은데 드빌 1에서는 진짜 최강자죠 거의. 드빌 2에서는 조금 애매해요. 드빌 2에서는 옛날엔 좋았어요. 옛날에. 애니가 누구지? 아, 그 연구소에 있는 애죠. 바다의 보라색 내시. 그다음 아침밥. 그 나중에 반숙이 나오면 점심밥이요? 자, 그 루피. 네. 아, 약간 그 팔 길어질 것 같죠? 네. 자, 그리고 액체곤. 네. 네. 루너스, 그리고 제로용. 네, 그렇습니다. I'm Groot! 아, 죄송해요. 네, 일단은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꿈꾸는 신명님 보겠습니다. 네, 그건, 네, 그렇습니다. 예, 데르사는 얘기 안 해도 돼요. 자, 크로파가 알프하고 있네? 자, 새벽 4시, 오후 4시, 오전 4시, 새벽 4시. 네. 암흑신 다크닉스, 신성신 마리아, 발가락 보루, 아, 발페보루, 그림자의 신 레이지아나 반갑습니다. 네. 칼라빈카, 오, 멋있다. 오, 드빌2가 이게 잘 만들었는데, 아, 빨리 사야지. 포세이돈. 죄송해요. 스피릿 이터, 그리고 수라드래곤. 언니! 아, 죄송해요. 모르신 분들은 있을 건데, 네, 딱히 설명 안 하겠습니다. 자, 네. 에휴. 자, 마돈님 보겠습니다. 야쿠르트 아줌마 가셔트 주세요. 귀여운 이수아가 나갈 파이터! 에요. 뭐야 이거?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내가 말하기 이상한데? 사랑해요 백령 대잭팟님. 그래요. 아주 좋군요. 네. 자, 볼까요? 봄바람 흩날리면, 아, 죄송해요. 네, 피닉스죠. 내 친구. 네, 홀리 쉣! 네, 그리고 이제 방어용 있고요. 드강 사용 있고요. 방어용 있고요. 드강 사용. 뭐야 이거? 아, 허리케인의 바람 갈기 부럽다. 자, 그리고 이제 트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발록, 킹갓 발로크. 걷다가 이제 발록이 발록 2만 꼈네요. 나머지 어떻게 꼈지? 네. 네, 중고나라를 샀나봐요. 네, 나머지는 나머지 안 껴져 있죠? 네, 그 팔찌나 여기 뭐 죄송해요. 네, 개아들이 폈죠? 네, 콜로 사기 드래곤. 진짜요? 똥팥. 누구인가? 누가 우리 백령이 뭐 똥팥이라 그러는가? 똥통에 빠져라. 아, 죄송해요. 레드 와이번, 그리고 시공조아. 응? 내 친구, 내 친구, 내 친구, 내 친구. 네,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아, 뭐야. 타로스 있네? 뭐야, 이거 해칠링이네? 내일 백령 찍을게요, 백령님. 아, 그렇군요. 개꿀. 저 카톡 안에 알코드 드릴 수 있어요. 아, 그럴 필요 없고요. 그냥 개인 카톡 보내시면 돼요. 오픈 채팅방. 네, 극한의, 야, 이거 띄어쓰기도 해야 돼? 아, 힘드시겠다. 오, 진짜 나오네? 뭐야, 이거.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극한의 키우기 손님. 룩소린, 베르나, 룩소린, 배, 룩베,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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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셈. 아, 죄송합니다. 아, 글라시아, 루너스, 그리고 이제 에레보스, 흙, 먼지. 먼지가 돼. 뭐, 죄송해요. 자, 여러분들 그 선물 주시는 분들 자꾸 막, 백령님, 빨리 카카오 코드 되나요? 그러는데, 그 보통은 잘 안 드리고요. 제가 이제 급할 때만 드리고, 웬만하면요, 여기서 대잭팟 오픈 채팅방 여기 검색을 해요. 유튜브에 이렇게 검색을 대잭팟 오픈 채팅 검색하면 이렇게 뜹니다. 아시겠죠? 아, 여기 떠요, 떠. 여기 떠, 떠, 떠. 여기 들어가면 돼요. 단톡방이나 개인톡방 있거든요. 개인톡방은 둘 중 하나 안 되는 거 있긴 한데 아무튼 들어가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네. 자, 다음 번 보겠습니다. 채팅방 이름이 뭐예요? 대잭팟 모시갱이. 네. 제가 연락을 자주 안 보긴 하는데 자주 일주일에 한 번씩은 봅니다. 웬만하면.
백룡 이름 사랑해요, 대잭팟. 이렇게 했고요. 똥포대 위용 대단하군. 보시기? 치루나 걸려라. 아, 아닙니다. 못 들었죠? 예. 자, <clears throat> 제가 얘기한 거 아니죠? 네. 얘가 얘기했어요, 얘가. 예. 이? 치루나 걸려라? 라고 하네요. 제가 올린 게 아니, 제가 얘기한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꿈꾸는 신용 이거 한 것 같은데? 안 나오는데? 아, 안 떠요, 안 떠, 안 떠. 이분, 네. 로더님, 예, 수고하세요. 자, 그 다음은 이제 페리메리님 보겠습니다. 히리리 시공, 좋아요. 시공 좋아. 자, 보겠습니다. 친추는 먼저 받는 분입니다. 저 드래곤 중 제일 세게 만들었어요. 잘했어요. 저도 그렇습니다. 드빌2에서 제일 세, 제일 세. 실은 제일 세진 않고 그냥 세. 자, 보겠습니다. 네시, 포세이돈, 운디네. 오, 뭐야 이거. 치유비, 네. 일리오스, 그리고 아이즈베트 부화 중이네요. 아, 이러니까 허리가 좀 안 아프구만. 맨날 허리 떼고 하니까 힘들었는데. 이렇게 당겨서 해야겠다. 뽀로로로로로 뽀로로 좋아. 난리 났네. 재판님 이거 삭제 안 하실 거죠? 삭제는 그 용병 있으면 삭제해요. 네. 네. <laughs> 자, 용병이 약하면 듣도 친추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찡긋. 반가워요. 백용님 디터민 사기꾼이에요. 그러니까 계정 사지 말라니까. 예. 왜 사, 왜 사? 계정 사지 마요. 카루라 했으면 수상해드릴게요. 나오면. 아, 저야 감사드리죠. 대헷. 자, 카루라는 제가 팩을 안 사가지고 없어요. 자, 스페르 상자 멋있네. 자, 보겠습니다. 팔칸, 빈스토, 레지아나, 그다음 아루루가, 포세이돈, 엔트라스. 헉! 아트라스! 남자! 와, 이거 3강이네? 근데 등급 왜 이래? 7.7, 7.7에. 이거 암호로 안 매긴 거죠? 암호로 매긴 거면 힘든데. 아, 그래도 뭐 3강, 4강 하면 나쁘지 않겠죠. 유리온. 오, 이거 9.4등급? 잠깐만. 오, 좋은데? 오, 좋네요. 이거 10.0각이네, 이거. 이거 그 초월된 거 먹으면 되겠네요. 오색빛으로 포세 좋아요? 별로입니다. 네. 드빌트 R 선물하고 싶다. 이거 마음만에 감사드려요. 글라시아, 루페스, 귀엽네. 루너스, 아가리, 아가레스, 그리고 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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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피. 이게 드빌 M은 이 제피가 색이 안 바뀌어요. 근데 여기는 제피죠. 등급을 몇 가지 해야 되죠? 10.0이 좋죠. 그 말인즉 처음 부활 때 무조건 R3강 하고 그러니까 7.5에 포텐셜이 0.4 이상, 예, 이면 좋고요. 아니어도 괜찮아요. 예, 그냥 왜냐면은 그 초월된 아모르가 얻기도 힘들고 그냥 9.0 이상만 돼도 좋아요. 각성 다 하고 초월된 아모르 안 먹이고 아모르는 다 먹이고 3개씩. 그럴 경우에 <laughs> 9.0 이상이면 쓸만합니다. 근데 10.0 이상이어야지 나중에 뭐 차이 나온다니까. 네. 썬더 야손이 다시 볼게요. 다시 올리셔가지고. 나오네? 뭐지? 응? 뭐지? 무효! 로로스 갖고 싶다.
보낼 수 있으면은 전 보내드릴 텐데. 아, 그거 보내드렸잖아요. 아까 걷다 보내주면 돼요. 알렉스 CJ! <laughs> 슬퍼. 야수. 나 커피 사준다면서. 뭐 나중에 또 되겠지 뭐. 자, 전에르, 네, 엔투라스, 재간둥이 피츠, 그리고 레지아나, 그리고 갓엄살, 네, 그리고 이제 쿠루파, 그리고 리산드라, 그리고 푸르푸르, 아루루가, 설레임, 삼감용, 떼제파 백용! 야씨, 초월이야. 초월 보주에 카이저 발록에 용의 깃털. 어우, 그냥 빈다는 이길 신속 아주 좋습니다. 거의 하벌 뚜까팬급이죠. 찡긋! 아주 개꿀이고요. 자, 거기다가 아, 네, 조마음 되세요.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썬더에서요. 말파이트. 응? 말파이트. 우리 닮았네요. 6.0 강화용, 유리온. 아, 거기다가 결정 추출용, 타르고스네요. 거기다 발록, 거기다가 결정 추출용, 네, 거기다 루키르, 그라노스, 루너스, 그라노스, 그라노스, 오, 근데 7.2보다 7.5가 좋은데. 저 델색 디코 넘어왔는데 넘어가진 않습니다. 예, 절대로 안 넘어가고요. 예, 동타운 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다음. 꿈꾸는 신용님은 왜 안 되는 거야 도대체? 아, 전 괜찮습니다. 아, 저는 뭐 이미 동별 달아서 뭐 막 주간 랭킹 옛날에 10위권 안에 들어보고 별 생각이 없어요. 제가 드빌2는 귀찮아가지고 여러 개 안 합니다. 네. 자, 다크 플랜. 이게 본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 저 했잖아요. 아, 했구나. 아, 치매. 아, 했어요? 아, 꿈꾸는 신용님 아까 하고 그 다음부터 안 됐구나. 아, 그렇군요. 아, 감사드립니다. 아, 제 치매라. 아, 치매라. 흐흡. 예, 무조건 힘들더라도 이제 골드 모험 상향됐고 하니까, 예, 무조건 네, 7.0 즉 R3강에서 부화하는 게 진짜 장기적으로 좋아요. 스탯이 조금이라도 차이 나면 진짜 큽니다. 자, 다음번 I am Groot 보겠습니다. 2년 차예요? 나 시작한 지 1년 되니까 3년 하셨네. 귀여워. I am Groot. I am Groot. I am Groot. 아, 죄송합니다. 아, 가면끼 박아서. 네. 자, 엄마 손파이. 야, 이 파이에 맞으면 죽겠네 그냥 아주. 어우. 자, 그리고 그루트. 베몬? 씬 스틸러. 드빌 언더 14년까지 있으면 좋겠다. 그렇군요. 채팅방 이름 뭐예요? 아, 대잭팟입니다. 잠깐만요. 미양 선배놈님. 그리고 예스 외마. 네, 그냥 카톡을 들어가야겠다. 엄마 손파이. 야, 이 파이 <laughs> 뭐, 엄마, 이 파이 완전 아파 죽겠다. <laughs> 아, 추워. 이제 창문 열어놨어. 아. MK 블리딩 엣지 슈트. 뭐요 이거? 뭐요? 아이언맨이요?
잠시만요. 자, 그리고 루너스, 걷다가 진, 완숙이. 오늘 그거 안 갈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아이엠 그루트님 봤고요.